이재명의 트럼프와 <laughs> 이거는 의도가 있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아.
정국에 대한 주도권을 계속 쥐고 가는 거예요. 트럼프 대통령도 에스엔에스에 올리면은 그거에 대해서 언론이 또 주목을 하고 누군가는 반발하고 그럼 또 올리고 그러면서 기사를 생산하고 정국 이슈를 장악하는데 에스엔에스가 매우 탁월하다. 이런 식으로 이거 이용하는 거고 이게 마찬가지 똑같아요. 그러니까 여론은 형성되고 선행지수로서 이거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다.
이재명 대통령은 다양하게 본인의 의견을 정책에 반영할 수 있는 수단을 갖고 있는데 마치 야당 대표가 정치적 사안을 올리는 듯이 이렇게 에스엔에스를 올리고 야당 대표와 대통령이 갖고 있는 무게감의 차이를 아직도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
네 번째 의제 준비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SNS 호통 정치. 자, 이재명 대통령이 지금 에스엔에스에 글을 엄청 많이 올렸어요. 분야도 지금 뭐 부동산에 임금 체불에 밤낮 없이 하루에 지금 몇 개씩 올라오는데 저희가 몇 개 한번 추려봤습니다. 일월 삼십일 한국일 건들면 패가망신, 빈말 같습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때 이제 어, X죠. 과거 트위터에 심지어 캄보디아어를 번역해서 올려놓으시면서 같이 쓰신 건데 이게 이제 온라인 스캠 국가범죄에 우리가 강력하게 대응하고 있다. 이제 이런 취지로 이 얘기를 쓴 거고, 두 번째 줄에 있는 말 배우는 유치원생처럼 말을 제대로 못 알아듣는 분들이다. 이게 누구를 지칭한 거냐면 국민의힘이죠. 본인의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이게 부동산 내리는 거 참 쉽다, 이제 이렇게 얘기한 건데 그 쉬우면 왜 못하냐 라고 얘기한 국민의힘 의원을 상대로 이 쉽다는 말을 이렇게 이해를 못하냐 이러면서 이제 그 맥락에서 유치원생이라고 국민의힘 분들을 비교를 한 거죠. 세 번째, 정부를 부당하게 이기려고 하지 말라. 억까를 자중하라. 이건 또 어제 올렸는데 지금 한창 이재명 대통령이 부동산 정책을 가지고 게시글을 잇따라 올렸는데 일부 언론에서 이제 이게 비판적인 보도가 나오니까 억지로 까지 말라, 뭐 이런 취지로 얘기를 한 거예요. 자, 오늘도 사실 아침 여덟 시부터 부동산 게시글을 두 건이나 올렸습니다. 업무보고 생중계하고 국무회의 생중계하고 이제는 에스엔에스까지 실시간으로 올리시고 있는데, 자, 국민의힘에서는 뭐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의 엄석대까지 비교를 하기로 했는데, 제가 좀 궁금한 건 김 의원님, 이 대통령의 에스엔에스 중에 뭐 여러 가지 이제 내용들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어떤 게 좀 기억에 남으셨어요? 뭐 실제로 이게 좀 효과가 있다고 보시는 건지, 왜 이런 걸 올리는 건지 좀 궁금하네요.
음. 일단 어떤 게 기억에 남는 거보다 왜 이러느냐.
네, 그렇죠.
그래서 이재명의 트럼프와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트럼프 대통령 때문이 아니라 이게 서시, 이제 new normal이 되는 것 같아요.
왜 그러느냐? 아, 트럼프 대통령 때문이다.
무슨 얘기냐면 원래 이재명 대통령이 그냥 정치인 시절에 대통령 되기 전에도 에스엔에스를 상대적으로 적극적으로 쓴 사람이었어요.
많이 올렸죠. 그렇죠.
그런데 이게 이제 대통령이 돼서는 지금 어느 정도냐면은 십이월 달에는 여섯 건인가 올렸는데 지금 일월 달에 지금 육십 건?
엄청 많이 올렸습니다.
예, 지금 폭증했어요. 폭증.
네.
그러니까 이거는 의도가 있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SNS 정치를 내가 하겠다. 그럼 SNS 정치를 트럼프를 봤을 때 어떤 게 있느냐?
네.
정국에 대한 주도권을 계속 쥐고 가는 거예요.
아, 본인이.
계속, 예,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도 에스엔에스에 올리면은 그거에 대해서 언론이 또 어, 주목을 하고 누군가는 반발하고 그럼 또 올리고 그러면서 이걸 예, 이 기사를 생산하고 전국을 이슈를 장악하는데 에스엔에스가 매우 탁월하다, 효과적이다.
네. 본인 대통령 워딩이 여과 없이 바로 나가잖아요.
예.
전달되는 게 아니라 직접.
자, 그러니까 이게 그런데 이제 트럼프가 또 어떻게 했느냐?
네.
예를 들면 한국한테 관세 이십오 퍼센트 매기겠다고 했잖아요.
네.
이거는 정책은 아니에요.
음.
확정된 게 아니란 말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그거는 이제 복잡한 프로세스를 하지만은 이걸 한번 띄워보고 저쪽에 한국의 반응 보고 그러면서 결국은 김정관 날아가서 이제 협상하게 만들고 뭐 이런 거잖아요.
그렇죠. 네. 네.
러트닉 만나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거 이용하는 거고 이게 마찬가지 똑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설탕 부담금 이걸 언급함으로 인해서 당장 정부가 올리지 않았잖아요.
네. 그렇죠.
하지만 이거를 가지고 갑론을박하고 누구는 반박을 하고 이런 식으로 선행지수로서 여론은 형성되고 선행지수로서 이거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다.
여론이 형성되죠.
그래서 이거를 new normal로 이제는 이해를 좀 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자, 네.
이게 이제 문제는 문제는 아니 그러면 문제가 크죠.
문제도 있나요?
<laughs> 예를 들면은 부동산, 부동산 최근에 굉장히 많이 얘기했는데 뭐 정부와 이기려고 하지 마라 뭐 이렇게 호언장담을 해놓고 그 나오 이후에 나오는 것들이 제대로 어, 받쳐지지 못했을 경우에 이게 그 대통령이 허언을 한 거예요.
무슨 문제가 제일 큰가요? 네.
그러니까 쉽게 얘기를 하면은 이런 리스크가 기본적으로 있어요.
아.
그래서 그런데 그거보다는 지금 당장은 나는 이 정국 주도권을 잡겠다라는 것이 강하다라고 봐야죠.
네. 아, 근데 정 의원님, 어떻게 보면 보수 쪽 정치인 중에서는 이렇게 에스엔에스로 적극적으로 정치를 하신 분이 또 있나요?
예.
홍.
한동훈 전 대표 정도밖에 저는 기억이 안 나는데.
한동훈 전 대표 열심히 하고 계시죠.
홍, 홍.
예, 에스엔에스.
아, 그래요?
아 근데
아, 홍이 최고예요.
근데 그 본인 에스엔에스에 하시는 게 아니라 요즘은 또 그, 그
홍이.
한 컷. 네.
플랫폼, 예, 거기다가 하시는 것 같던데.
근데 어, 근데 한동훈 전 대표는 지금 본인의 의견을 어떤 공적인 자리에서 표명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네.
어떤 뭐 당직이나 더군다나 제명도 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의 SNS 정치에 문제 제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재명 대통령은 다양하게 본인의 의견을 정책에 반영할 수 있는 수단을 갖고 있는데 마치 야당 대표가 정치적 사안을 올리는 듯이 이렇게 에스엔에스를 올리고 뭐 대통령이, 그리고 야당 대표와 대통령이 갖고 있는 무게감의 차이를 아직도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
네. 대통령인데. 아, 그런가요?
대통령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우리가 흔히 얘기하잖아요. 뭐 사람이 던진 돌 한마 그 하나에 개구리는 맞아서 죽을 수도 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대통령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갖는 무게감을 지금 완전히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거 아닌가.
음. 네.
근데 이런 게 왜 가능했는가 보면 사실 국정 지지율이 높아요, 일단.
그렇죠.
뭐 한 칠, 팔 개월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면접조사 한 육십 퍼센트 가까이 나오고, 네.
뭐 갤럽 조사가 육십 퍼센트 가까이 나오죠.
그리고 민주당이 국회에서 다수 의석을 갖고 있기 때문에 본인이 하고자 하는 얘기에 대해서 어떤 뭐 이게 온다고 하더라도 민주당이 정치적으로는 다 디펜스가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메시지를 내고 있는 것 같은데, 내용 하나하나는 뭐 문제를 삼으려면 많은 내용들이 있다고 봅니다.
네.
아까 얘기한 것처럼 문재인 전 대통령도요, 기자회견장에 나와 뭐라 그랬냐면 부동산과 관련해서 부동산 문제만큼은 우리가 자신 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게 실패로 돌아가서 결국에는, 결국에는 정권 교체까지 연결된 거거든요.
그랬죠. 발목이 잡혔죠. 네.
이런 한마디 한마디가 실제 그 성과로 연결되지 않았을 때 모든 책임을 이재명 대통령이 져야 한다라는 점은 뭐 분명한 거죠.
근데 또 기대감을 가지신 분도 있잖아요. 오천 피 내가 했는데 부동산 못할 것 같아? 지금 이거잖아요.
아니 근데 이게 제가 이거 이재명 대표 대통령 말대로 억까하는 거 아닙니다.
네.
코스피 오천 피 물론 좋은 성과죠. 그러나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그 백조 영업이익 뭐 이런 거, 이런 것들은 반도체 슈퍼사이클이라는 전 세계적인 흐름이었지, 이게 뭐 이재명 대통령의 뭐 성과를 모두 온전히 가져갈 수 있는 건 아닌데 그거에 너무 자신감에 차버리면 안 된다는 거고, 계곡 정비도 계곡 정비는 이해 당사자라는 게 그래도 제한적이죠.
정책의 성과가 아니다.
그리고 계곡 정비와 관련해서는 뭐 남양주 시장을 했었던 당시에 조광한 지금 최고위원이죠, 국민의힘.
네.
그때 당시에 누가 먼저 했느냐, 그거 누가 성공시켰느냐 이런 설전도 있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와 지금 이거를 등치시켜서 설명한다면 좀, 좀 오버하는 것 같아요.
자, 어디까지나 국민의힘을 대변하는 정광재 위원의 개인 사견이었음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서 저, 아니요.
억까, 억까 맞구만. <laughs> 억까지 그게.
자, 저희가 준비한 또 마지막 순서죠. 민심을 점검하는 큐 앤 에이 타임입니다. 저희가 지금 댓글창에 폭주하는 여러분들의 질문을 엄선했습니다. 저는 사실 이분 의견을 제일 먼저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쌀택님이신데 네. 이분이 뭐라고 그러시냐면, 아, 저희 뭐 진행자들 외모가 스마트하답니다. 제가 그걸 보고 정말 이분 질문 안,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김준일 위원께 묻습니다.
예, 예.
조국당과 민주당이겠죠.
음.
합당 의견 어떤 거라고 보시는지 부-, 부탁드립니다.
합당이 될지 안 될지를 모르.
합당을 하는 게 좋은지 뭐 아니면 굳이 합당할 필요가 없는지 뭐 이런 걸 아마 물어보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이제 제가 생각하는 가치로는 합당을 안 하는 게 좋은데 그냥 선거만 놓고 보면은 합당을 하는 게 낫죠.
네.
뭐가 됐든, 예.
아, 그런가요? 일단 합당을 해야 된다.
아, 왜냐면은 조국 혁신당에서 후보가 나오면은 그 개혁신당하고 비슷한 거잖아요.
네.
이게 그럼 표가 분산이 되고 복잡한 단일화 과정, 과정을 거쳐야 되고 뭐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여론조사 보면은 합당에 대해서 부정적인 분들이 전체적으로 좀 더 많아요.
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거라는 것만 보면은 합당하는 게 나은데, 저는 기본적으로 그냥 양당보다는 다당제가 좀 더, 어, 아니요, 맞지, 맞는다기보다는 그게 좀 더 바람직하다.
우리나라 정치 현실에 맞지 않나? 음.
그러니까 여러 당이 있어서 좀 더 완충지대도 있고 협상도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지 않나 그 생각이 들어서 두 당이 또 합당하는 거는 참 글쎄요.
네.
뭐 열린민주당도 옛날에 합당하고 여러 차례 합당이 있었는데 저는 뭐 그러면은 뭐 일당 독재처럼 되는 거 아닌가 약간 그 생각도 들어요, 개인적으로.
음. 자,
근데
예.
쌀택님.
음.
오늘 이렇게 저희가 질문 소개해드렸는데 다음 주에도 꼭 친구분들 한 다섯 분 데려오셔서 또 물어보시고, 자, 서용재 이용자께서 심지어 슈퍼챗을 주셨습니다.
<laughs> 어, 좋은 방송입니다.
오.
<laughs>
정광재 소장님 꼭 확인해 주세요.
네.
전농동 쌀국수집에서 뵀대요.
아, 전농 쌀국수, 아, 쌀국수집에서 갔었습니다.
아시나요? 뭐 이분 사실 네.
아, 저 거의, 야, 그, 거기서 뵀었군요.
아, 이분은 제가 뭐 질문을 하신 건 아닌데 이렇게 콕 찍어서 한동훈 대표를 응원하는, 또 이 댓글창에 지금 보면 정광재님 멋지다는 댓글이 너무 많아요.
네. 네. 아, 이거, 아.
뭐 선비라고 하시면서 지금, 근데 어디까지나 아까 그 개인적인 사견들을 너무 많이 말씀하셨다는 걸 다시 한번 짚어가면서 다른 분 한번 저희가 여쭤보고 싶은데, 이분도 사실 거의 이 주 연속으로 올려주신 분이라 제가 눈에 띄어서 에이치제이케이님, 한동훈 전 대표 출마해서 패배하면 재기 가능하다고 보시나요?
예.
정 의원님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전 뭐 정치인은 가능성을 만드는 예술이라고 생각해요.
네.
아니, 그 김대중 전 대통령 칠십일 년 대선에서 패배하고 팔십칠 년 대선에도 패배하고 구십이 년 대선에도 패배한 후에 구십칠 년 대선에 승리해서 대통령이 됐는데, 정치는 그러니까 이게 죽었다고 죽는 게 아니에요.
네.
그리고 그 대중들이 생각했을 때 이 사람이 죽은 이유가, 아니 죽을 만해서 죽었다라고 생각하면 죽게 되는 거죠. 근데 어, 그런 이유로 왜 그 사람이 죽어야 되지 정치적으로, 이렇게 생각하면 다시 살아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번 그 뭐 무소속으로 출마를 하는 게 어떤 명분 또 어느 정도의 성과를 거두느냐에 따라서 그걸 갖고 평가받는 거지, 그게 뭐 진다라고 해서 완전히 정치적으로 죽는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자, 에이치제이케이님, 저희가 이렇게 여러분의 댓글 열심히 보고 답변도 해드리고 있으니 다음 주에도 꼭 들어오십시오. 자, 마지막 순서입니다. 광화문 비대위원들의 오늘의 한 줄 평 들어보겠습니다. 김 의원님 먼저 한 줄 평 부탁드립니다.
예. 어, 죽이려고 싸우면 거지꼴을 못 면한다. <laughs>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싸워도 상대를 죽일, 죽여서는 안 된다. 예, 그 생각이 듭니다.
싸움에도 정도가 있다.
정도가 있다. 예.
저는 우, 어, 비슷한 맥락인데 우리 세대에서는 씨에프 문구 중에 날 물러보지 마 이런 게 있었어요.
자, 그러면 정 의원님 오늘의 한 줄 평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아, 우리 세대가 어디까지죠?
아, <laughs> 물러보지 마. 그러니까 날 너무 무시하지 말라는 얘기고, 그 인터넷 밈으로는 좀 유명한 거 있죠.
네.
아귀가 고니에게 나를 뭐 빙다리 핫바지로 보고 있는 거야?
아.
이건데 지금 정치가 딱 그래요. 어, 장동혁 대표는 한동훈 전 대표를, 한동훈 전 대표를 장동혁 대표를, 또 조국 대표는 정청 아니죠.
음. 네. 정청래 대표.
정청래 대표랑은 지금 같은 팀이니까 그렇진 않겠지만 이른바 친명 정치인들 뭐 이런 식으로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서로를 너무 무시하다가는 자기 코가 큰 코 다칠 수 있습니다.
아, 그렇죠. 네네네네. 뭐 그렇죠.